산양 산삼밭에 오늘 아침에 와봤습니다. 요즘 며칠 비가 흠뻑 와서 그런지 요 산삼 요 녀석들이 아주 잘 크고 있네요. 음, 아침에 싱그러움과 함께 이 맛보는 행복. 음, 음. 뭐라고 표현하기도 힘들 정도로 이 아름다운 행복, 모르겠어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자연에 살다 보니까 이게 좋은데 이게 또 안 맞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내가 좋으니까 사는 거죠. 제가 키우는 자식들입니다. 올해 시집 장가 다 잘 가서 건강한 사람들이 먹고 아픈 분들이 몸도 치유되고 행복하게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